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 말씀 묵상. 본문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에서 십 절의 말씀 중에 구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아멘. 첫 열매에 담긴 믿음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월급을 받으면 부모님과 마음에 깊이 새겨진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준비하여 드리곤 합니다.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존재감을 확인함으로 그 기쁨이 배가 됩니다. 모세는 첫 열매를 거두는 벅찬 설렘을 오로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몫이라고 교훈합니다. 왜냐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조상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유산으로 물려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신세였습니다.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이집트인들로부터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당하였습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비참하게 사는 것과 고역에 시달리는 것과 억압에 짓눌려 있는 것, 어느 것 하나 견디기 수월한 것이 없었습니다. 견딜 수 없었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해방시켜 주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기 위한 인간의 역할은 전혀 없었습니다. 따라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고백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거둘 수 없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찰. 첫 열매를 구별하지 않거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던 적은 없었는지 생각해 보자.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모든 삶의 첫 열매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